40, 50대 꼰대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, 아직도. 처음 일 시작했을 때는 주급을 130 주고 월 1000 이상은 벌더라고요. 이직하세요. 방송국에 있는 PD는 높은 경쟁률에 공채 시험을 뚫고 들어가서 그 안에 정직원으로 있는 PD인데, 굉장히 제작을 할 때는 소수의 인원, 프로그램 제작할 때 뭐 한두 명, 뭐 말아봤자 두세 명 정도 있는, 외주 제작사는 뭐 똑같이 방송을 같이 제작하지만 뭐 소속이 좀 다른 거죠. 그리고 유튜브는 유튜브 만드는 PD.
환경 같은 것들이 많이 달라요?
외주 제작사보다는 방송사가 큰 회사니까 큰 회사에서 조금 더 뭐 좋은 복지 속에서 일하지 않을까 싶고요. 외주 제작사는 뭐 일종의 하청이니까 조금 더 열악할 수는 있겠죠. 페이든 복지든 열악할 수는 있겠는데 뭐 대신 조금 더 자유로운 면도 있는 것 같아요. 유튜브는 해보니까 제일 열악하고요. <laughs> 아무래도 방송보다는 유튜브가 조금 뭘 프로그램을 하거나 만들거나 할 때 조금 더 소규모로 만들고 제작 단가도 낮기 때문에 아무래도 회사에 남는 수익도 좀 적고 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인건비도 낮아지는 거고. 아, 다르죠. 근데 그래도 약간 성향, 편집은 성향이 중요한 것 같아요. 저는 방송하다 유튜브 하니까 유튜브가 훨씬 편하고 재밌거든요. 뭐 심의 같은 것도 신경 안 써도 되고, 편집도 뭐 조금 자연스럽게 이어지지 않는 것도 유튜브는 좀 더 자연스럽게 받아주는데, 방송은 뭐 아직도 좀, 그것도 방송마다 좀 다르지만 조금 더 그렇게 막 좀 자연스럽게 보기 편하게 흘러가게 편집을 하길 바라니까 유튜브가 편집하기는 훨씬 편하고 뭐 내가 머릿속에서 하고 싶은 거대로 그대로 막 편집해도 되고 이런 것들이 편한 것 같고요. 대신 뭐 제가 방송을 뭐 10년 넘게 하다가 유튜브로 왔는데 10년여 만에 카메라를 다시 잡았던 것 같아요. 방송은 뭐 훨씬 대규모로 만들다 보니까 카메라는 무조건 카메라 감독이 찍고, 조명은 무조건 조명 감독이 하고, 마이크는 무조건 오디오 감독이 하고, 이걸 PD는 정말 그 현장에서 머리를 쓰고 전체적으로 뭐 관리만 하고 하면 되는데 유튜브는 다 직접 해야 되더라고요. 조명을 막 내가 들고 다니고 막 카메라를 내가 찍어야 되고 처음에는 되게 힘들고 당황했거든요. 뭐 이제는 익숙해졌지만 그런 면들이 좀 다르죠. 유튜브는 아무래도 좀 더 소규모 제작이다 보니까 PD들이 역할이 좀 더 많다는 거? 뭐 물론 유튜브도 큰 규모는 다 담당 감독이 있지만
조금 더 다양한 일을 좀 해야 된다.
PD가 몸빵을 좀 더 많이 해야 된다.
방송 빡세고 뭐 이미 익히 막 주변에 이제 잘 모르는 사람들한테도 방송을 통해서 많이 알려졌잖아요. 뭐 집에도 못 가고 페이도 별로 못 받고 워라밸 완전히 무시되고 딱딱한 상하 관계 뭐 등등등 이런 게 워낙 유명해져서 방송에는 일단은 40, 50대 꼰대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. 아직도. 그 사람들이 결정권을 갖고 있어서 20, 30대 젊은 사람들 의견을 뭐 듣는 방송사들도 있지만 아직도 안 듣는 방송사들도 되게 많고 그게 되게 답답하겠죠. 젊은 친구들이 봤을 때는. 전체적인 문화가 그래서 유튜브 쪽은 위에 그런 결정을 하거나 뭐 움직이는 사람들이 그래도 좀 젊은 쪽에 속하고 뭔가 회사 분위기도 좀 더 자유롭고 그런 거에 비해서 방송사는 워낙 큰 규모고 위에서 훨씬 엄격한 분위기에서 일을 배워왔고 일을 해왔던 사람들이 위에 많이 있기 때문에 훨씬 딱딱한 분위기는 맞는 것 같아요. 시간적인 면에서는 유튜브도 요즘에는 일을 갈수록 더 많이 하긴 하는 것 같아요. 근데도 뭐 방송보단 덜하죠. 유튜브는 그래도 분위기가 밤을 새는 게 특이한 일이다를 좀 하는 쪽이라면은 방송은 야, 밤을 안 새면 thank you인 거지, 감사하게 생각해야지 막 이런 분위기가 아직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 뭐 아직도 되게 기이한 일이긴 한데 다 어디 신고당해야 돼. 그에 반해서 유튜브는 그래도 조금 일을 덜 한다? 일을 좀 법규에 맞춰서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
이걸 보시는 유튜브 회사 다니시는 분들이 개소리하지 마라 뭐 댓글을 달면 어떡하죠?
이직하세요. 방송 워라밸 따지면은 진짜 다 케바케예요. 오디션 프로그램, 큰 오디션 프로그램 하는 거 하면은 아직도 뭐 일을 할 때는 엄청 빡세요. 진짜 뭐 일주일에 몇 번 들어가면 밤새는 게 너무 익숙한 프로그램인데 대신 12편, 10편이 시즌이 정해져 있으니까 끝나고 긴 휴가를 보내주긴 해요. 안 그러면 요즘 뭐 다 나가서. 뭐 제가 했던 프로 중에 문제적남자 같은 경우에는 워라밸이 굉장히 좋았던 프로예요. 일주일에 주 5일째 거의 지켜졌던 프로그램이고 솔직히 말하면은 편집하고 후반 작업할 때는 오히려 더 쉬는 시간이 더 그 갭이 있어서 어떤 프로그램을 만드냐에 따라서 다 달라.
달라진다.
워라밸은 굉장히 극명하게 차이가 있지만 그 프로그램을 내가 PD라고 내가 원하는 걸 항상 할 수는 없다는 거. 그거는 방송사 정직원도 <laughs> 마찬가지로 항상 내가 원하는 프로를 할 수 있는 건 아니다는 거고.
업무 만족도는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
가장 만족스러운 부분이라. 그래도 그나마 만족스러운 부분이라고 굳이 따지자면은 근무 시간? 어쨌든 스케줄이 조금 유동적인 게 제 스타일에 맞는 것 같아요. 무조건 9 to 6 아니고 어떨 때는 내가 뭐 좀 전날 좀 빡세게 일한 날은 다음날 좀 쉴 수도 있고, 그런 날 평일 낮에 직장인들 뭐 어디 뭐 은행 가거나 병원 가거나 잘 못하는데 그 평일날 그 스케줄을 좀 내서 내가 병원 가고 은행 갈 수도 있고 뭐 이런. 그래도 방송사는 그런 아주 딱딱한 기업보다는 좀 유연한 편이라 내가 내 스케줄을 조금 유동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는 게
그럼 또 불만인 거.
불만인 거는 한참 바쁠 때는 내가 언제 퇴근을 할 수 없, <laughs> 이게 반대로 불만일 수도 있는 건데, 유동적이라는 시간이 어떤 날은 내가 언제 퇴근할지를 도저히 감이 안 온다는 것도 그게 또 불만이기도 한 거죠. 약속이 있는데 뭐 막 약속을 잡았다가도 취소해야 될 경우도 많고, 아니면은 다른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주말에 쉰다고 많이 생각을 하는데, 이 일은 뭐 방송이 일요일 날 방송이다 그러면 토요일이 제일 바쁜 날이니까 결혼식 이런 데를 좀 잘 못 간다는 거가 뭐 조금 불만일 수는 있겠네요. 방송사에 있는 정직원 PD들이 뭐 많이 받겠죠. 대기업 연봉, 그쵸. 아니, 방송사가 뭐 대기업이니까. 물론 방송사도 다 차이가 있으니까. 뭐 우리가 아는 유명 방송사도 있는데 케이블 돌려보다 보면은 막 케이블 채널 200개가 넘는데 조그만한 데 다니면은 어디 소속되냐보다는 그 소속돼 있는 회사의 규모가 중요한 것 같아요. 외주 제작사는 뭐 대기업 방송사보다는 덜 받겠죠. 외주 제작사 중에 대기업은 없으니까 보통. 대기업에 있는 대기업 같은 외주 제작사는 많이 받겠죠. 뭐 방송사에 있다 KBS에 있다가 막 그런 데로 이직하고 하는 PD들 요즘 막 기사 나오잖아요. 그럼 뭐 돈을 더 주니까 가겠죠. 유튜브 같은 경우도 회사 규모가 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은데, 뭐 전반적인 페이는 글쎄요, 방송사보다는 좀 적은 것 같긴 하고, 외주 제작사나 아니면 프리랜서 PD들도 되게 많거든요. 프리랜서 PD들은 정말로 자기 역할에 따라서나 하는 만큼 많이 받긴 하고 더 많이 받는 경우도 많고, 요즘에는 PD들도 되게 역할이 세분화돼서 좀 잘 라인을 타서 뭐 마스터만 하는 최종 단계만 하는 PD들도 막 있거든요. 하루 이틀만 밤새서 그러니까 밑에 후배 PD들이 다 편집해 놓은 거 하루 이틀만 마스터 작업해주는 PD들이 막 1박 2일 밤을 거의 새긴 하죠. 하루 밤을 새고 뭐 150, 막 100만 원 막 이렇게 받으니까 그 PD들은 월천 이상은 벌더라고요. 월천은 벌더라고요. 뭐 아무튼 그런 PD들도 생기고, 방송사에서도 PD를 뭐 프리랜서 PD를 많이 쓴단 말이에요. 프로그램 하나 하다 보면은. 그러면은 같은 연차에 같은 나이더라도 연봉을 다 다르게 주죠. 뭐 어떤 사람은 주급을 편당 150을 주면 어떤 PD는 뭐 한 130 주고, 차등이 있기 때문에 뭐 자기가 능력이 있다면 프리랜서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대신 그만큼 고용 안정성은 굉장히 떨어지지만, 저도 마지막에 프리랜서 PD로 TVN에 있을 때는 되게 잘 받았었거든요. 제일 높게 받은 수준이었죠.
이게 이제 2021년 공무원 연봉표인데 여기에서 본인이 몇 급에 뭐
뭐야? 뭐 그냥 거의 대놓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?
정확히 찍지 말고 뭐 한 3개, 4개 정도의 호봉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얘기해 줄 수 있어요.
근데 전 초봉도 궁금하거든요.
초봉이요? 초봉 처음 일 시작했을 때는 80만 원?
한 달에요? 한 달에 80만 원이요?
그때는 그런 시절이었답니다.
최저임금 뭐 이런 것도 없을 때니까.
좋은 세대에 살고 있어요.
문화 충격인가요?
4급 20호봉 정도 되겠네요.
오.
이건 뭔데, 공무원들은 뭐 연금을 받으니까. 되게 빡세고 뭐 힘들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는 직업이거든요. 방송이든 유튜브든 이게 결과가 바로바로 나온단 말이죠. 방송은 시청률이 다음날 바로 나오고, 심지어 분 단위로 기록해서 1분 단위로 기록해서 뭐 어떻게 얼마나 떨어지고 이런 거를 보니까 이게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, 유튜브는 뭐 조회수가 바로 모두가 공개되는 거니까 모두한테. 그래서 엄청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, 대신 뭐 PD나 이런 영상을 만드는 거에 대한 그 메리트들 몇 가지를 얘기하자면은 영향력이라는 게, 내가 어쨌든 내가 뭔가를 만들었는데 이걸 많은 사람들이 보고 네이버 검색어에 내가 한 게 막 올라가기도 하고, 막 사람들이 거기 댓글을 달고 막 SNS에서 얘기를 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아 이거 내가 한 건데 막 <laughs> 이런 거에 대한 좀 일종의 내가 이렇게 사람들한테 어쨌건 영향을 미치는구나. 뭐 다른 직업은 어떤지 모르지만 다른 직업은 내가 내일만 열심히 하지 사람들이 그 내가 한 걸 잘 모르니까 그런 거에 대한 약간 사람들의 반응을 볼 수 있다는 재미가 있고, 때로는 뭐 더 대단한 프로를 하면 그게 막 뭐 어떻게 보면 막 세상도 바꿀 수 있는 거고 뭐 사람들의 시선도 바꿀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게 좀 보람, 자긍심이 좀 있는 것 같고, 남들 일할 때 쉬는 맛도 있어요. 이게 대신 주말에도 일하는 경우가 있지만 의외로 막 평일에 쉬어서 막 영화관에 혼자 들어가서 보기도 하고 약간 묘한 쾌감이 있더라고요. 평일날 쉬는 거에 대한. 그리고 뭐 아주 소소하지만 남들은 잘 못 만나는 뭐 연예인이든 유명인을 그래도 뭐 만날 기회가 있다는 거, 뭐 이런 것도 뭐 소소한 즐거움이겠네요.